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카이저입니다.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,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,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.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오일이고요. 시간은 오후 열한 시 십칠 분경이 되었습니다. 자, 리뷰할 종목은 어, 금호에이치티, 금호에이치티에 대해서 리뷰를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, 금호에이치티 같은 경우에는 오늘, 어, 상한가를 쳤습니다. 그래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올랐고요. 그리고 금호에이치티도 제가 과거부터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고, 최근에는 제가 작년 십일월 달 삼월, 어, 십일월 삼일에 마지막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, 꾸준하게 이렇게 팔로우업을 해드리는 그런 이제 종목이죠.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, 어, 과거에 또 이제 분할 매수를 진행을 이제 했습니다. 리스크 관리에서 일 차 매수 레벨이 이제 이천, 어, 이천이백육십 원대, 그리고, 어, 이 차 매도, 이 차 매수 레벨이 이제, 어, 한 천오백 원대 정도 수준이고, 이렇게 이제 분할 매수에 대한 관점을 잡고, 어, 결국에는 이렇게 또 이제 반등을 또 강하게 주게 되면서, 어, 평균 단가 수준을 맞춰주게 되면은 결국에는, 어, 이렇게 이제 강하게 터져주게 되면서, 어, 결국에는 이제 수익으로 이제 반전이 되게 되는 그런 이제 케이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리뷰를 이제 해드리는 이제 모든 종목들이 전부 다 이제 분할 매수에 대한 관점, 그리고 분할 매도에 대한 관점으로 항상 이제 리스크 관리를 진행을 이제 하죠. 매도도 분할 매수, 아, 매도도 분할 매도, 매수도 이제 분할 매수로 항상 일 차, 이 차, 적어도 일 차, 이 차까지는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. 모든 종목에서 이제 그렇게 스탠스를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리스크 관리를 잘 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금호에이치티 같은 경우에는 좀, 어, 사실 급등주로 좀 분류가 됩니다. 이슈가 뭐 십 퍼센트 상승 이러면서, 어, 오늘 기사죠. 뭐 코로나 혼합 변이 출몰이라는 또 이슈가 나와주게 되면서 조금 이제, 어, 혜택을 받은 그런 이제 수준의 종목이라 좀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금호에이치티는 국내 기업과 수출용 코로나십구 이제 신-, 신속 상호 항원 진단 키트 공급에 계열 체결을 했다. 뭐 이런 이제 부분들 뭐 이슈가 또 있었고요. 그래서 뭐 사실 이슈도 이슈지만은 제가 봤을 때 요거는 사실 이 조정에 대한 기간, 그리고 조정에 대한 폭, 그런 이제 부분으로 아마 매집이 들어간 종목이라고 저는 해석이 되거든요, 이게. 그래서 매집을 이제 해서 이슈 터트리고 올라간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매도 레벨은 저는 이제 동일하게 일 차 매도 레벨 삼천 원대 보고 남은 전략 추세로 가져가는 쪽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-, 하겠습니다. 요거는. 그래서 뭐 과거와 동일한 이제 스탠스로 본다라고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.
이렇게 스탠스 말씀해 드리면 될 것 같고, 연들어 이제 금호에이치티 리뷰 마무리해 드리고요. 어, 또 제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, 제가 이렇게 또 멤버십 영상도 또 매일같이 꾸준하게 리뷰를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현재 영상 녹화를 끝마치고 현재 유튜브 업로드 중에 있고요. 업로드가 마무리되면은 이렇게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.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영상에 총 구십칠 가지 종목을 한꺼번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꾸준하게 매일같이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, 또 종목수가 많다 보니까 영상 길이가 한 시간 정도로 좀 길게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멤버십 영상도 제가 꾸준하게 리뷰 팔로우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 생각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금호에이치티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정보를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